안녕하세요. 오늘은 허언증 뜻 그리고 허언증의 증상에 대해서 글을 써볼까 해요. 혹시 허언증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실제로 만나는 것보다 인스타, 페이스북, 트위터 등 SNS가 발달하다 보니 실제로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과 메시지를 주고받는 일이 허다하다 보니 본인을 과시하기 위해 혹은 누군가를 속여서 이득을 취하기 위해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허언증, 허풍을 떨거나 관심을 받기 위해 스스로가 없는 일을 만들어내거나 있는 일마저 과대 포장하여 남들에게 고의적으로 드러내는 증상을 일컫는 신조어. 원래의 내용보다 더 뻥튀기해서 말하거나 행동하는 것. 이런 행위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소위 허풍쟁이 혹은 허풍선이라고 부른다. 실제 의학적으로 공상허언증의 경우 정말 자기 스스로까지 속이려는 수준의 거짓말로 현실 부정을 하여 정말 그 거짓말을 진심으로 진짜라고 믿는 수준의 정신질환인 반면, 단순 인터넷 용어로서의 허언증은 본인 스스로도 거짓말인 것을 인지하면서 허풍을 떠는 것을 말한다. 따라서 단순 허언증과 실제 의학 용어인 공상허언증을 구분해서 사용해야 할 필요가 있다. 허언증인 사람이 가장 많이 하는 거짓말. 실제로는 국산차를 타는데 그냥 길에 세워져 있는 외제차 사진을 찍어서 올린 다음 누군가가 무슨 차를 타냐고 묻거나 사진이 본인 차냐고 물어보면 천연덕스럽게 본인 차라고 한다든지, 인터넷에 떠도는 고급 호텔 사진을 업로드한 다음 마치 본인이 그 호텔에 숙박을 한 것처럼 보이게 한다든지, 허언증은 그런 거짓말들을 하도 많이 하다 보니 본인이 감정이입이 되면서 그 거짓말을 진실처럼 믿게 되어서 현실과 거짓을 아예 혼동하는 병을 말합니다. 위에서 말했던 본인이 만들었던 허상의 세계를 실제로 믿어버리는 증상입니다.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거짓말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거짓말이라고 하더라도 본인이 너무 많은 횟수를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말을 하고 다니게 됨으로써 결국 본인도 그것이 진실이라고 머릿속에 각인되어 버리는 상황이 벌어지죠. 그러면 결국 본인 입장에서는 당연히 진실이라고 생각되어 그 거짓말을 하는데 일말의 양심의 가책도 거짓말에 대한 죄책감도 싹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가장 빈번하게 일어나는 허언증 증상은 있는 척입니다. 내가 어떤 아파트에 살고 무슨 직업을 가지고 있으며 차는 슈퍼카를 가지고 있으며 등등. 그렇지만 현실은 고시원에서 매일 라면이나 먹으면서 컴퓨터 앞에서 낄낄거리는 백수일 확률이 아주 높은 거죠. 이런 거짓말들은 보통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그런 부러운 생활들, 고급 아파트, 고급차, 멋진 직업도 얼마든지 본인이 이루어낼 수 있고 혹은 현재 자신이 처한 상황이 그것들에 비해 전혀 부족하지 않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혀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야, 나는 언제 한번 저렇게라는 생각과 나는 절대로 저렇게 될 수 없을 거야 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이미 들어있기 때문에 비현실적인 컴퓨터의 가상 공간 속에서라도 저렇게 티를 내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전형적인 허언증 증상이죠. 근데 단순히 이렇게 본인의 허영을 위해서라든지 아니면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물론 잘못된 방향이지만 허언증을 드러낸다면 남들이 딱히 피해를 볼 일은 없는데 문제는 범죄에 이용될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허언증 증상이 안 좋은 쪽으로 발달해버린 거죠. 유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궁금해하지도 않았는데 자기 이야기를 슬슬 자연스럽게 잘 풀어나갑니다. 유학파도 꼭 끼어있고 인생 역경이 있었고 누구나 알만한 대학 출신이 끼어있습니다. 1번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지도 않고 딱히 의심을 한다는 표현을 한 적도 없는데 굳이 굳이 스스로 증거 자료를 막 보여줍니다. 희한하게 자기 핸드폰에 본인 졸업증 사진을 가지고 다닙니다. 유명인과 같이 찍은 사진도 보여주고요. 전체적인 상황이 좋습니다. 말하자면 얼굴도 잘생겼고 인상도 좋고 성격도 좋고 돈도 잘 쓰고 사람이 진솔해 보이고 나한테 막 잘해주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막 들어요. 이건 진짜 조심해야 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다들 사기꾼들한테 사기당한 사람들 보면 귀신에 홀린 것 같다는 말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람이 아닌데 최근 들어 급작스럽게 너무 가까워지는 경우도 해당될 수 있죠. 물론 아닌 경우도 있겠지만 작정하고 접근하는 경우는 정말 순식간에 친해질 가능성이 있죠. 엄청난 사람들이 지인인 것처럼 막 이야기를 지어내서 합니다. 누구누구 회장님 그룹 아들 아니면 무연예인 등등 주변에 대단한 사람들이 많은 것처럼 자랑을 하곤 하지요. 그러면서 아마 슬슬 투자건에 대한 내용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다가 딱 돈을 달라고 합니다. 지금 상황이 전반적으로 좋은데 잠시, 정말 잠시 안 좋은 일이 생겨서 그런다고 일주일 안에 준다고, 그리고 다른 곳에 돈이 들어올 곳이 있다고, 혹은 굉장히 좋은 투자처가 있는데 거기에 투자만 하면 대박이라는 정보로 사람을 홀리기 시작하지요. 허언증의 뜻 해석 그대로 본인이 이미 그런 사람이라고 믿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진실되어 보일 겁니다. 허언증에 예외는 없습니다. 설마 저 어린애가, 애엄마가, 저렇게 연세 지긋하신 분이, 저렇게 명망 높은 분이 이런 거 없어요. 이런 거에 현혹되시기 말길 바래요. 관심을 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걸리는 병이 허언증인 것 같아요. 저는 허언증 뜻 내용 중에 제일 눈이 가는 부분이 관심병이라는 해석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불쌍한 사람들 같기도 하고요. 하지만 사기꾼들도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것 같으니 주변에 허언증인 것처럼 의심되는 사람이 있으면 거리를 두시기를 권해드립니다. 특히 앵무, 여러분 누구인지 다 아시지요? 그럼 이만.